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야인마티비의 상구.
나블리입니다. 여러분 썸네일 보고 많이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야인마티비가 구독자분들한테 사과의 말씀을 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저 사실 저희가 사장님 몰래 하는 채널이었는데 이제 사장님한테 들켜가지고 제품에 관한 재미없는 영상도 함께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사과의 말씀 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앞으로의 영상들이 많이 재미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구독자분들이 많이 보시기에 재미가 없으시다면 그냥 구독 취소를 하시고 다른 영상으로 넘어가.
<laughs> 아니, 그건 안 되지.
구독자 여러분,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이 많이 재미가 없더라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직접 기획, 촬영, 출연, 편집, 또 업로드, 사후관리까지 좀 진행을 하고 있어서 사실 많이 좀
음, 진짜 버겁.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 하나 재밌게 달아주시면은 저희는 약간 거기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이번 주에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서 올렸구나 라는 마음으로 댓글 하나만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하셔도 되고 분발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상반기 동안 매주 이렇게 컨텐츠를 올렸고,
어떤 걸 말씀하시? 팩트 체크 개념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영상인 원칩 챌린지부터.
아, 원칩 챌린지 일월에 촬영했죠, 저희가?
와, 와,
저희가 그게 급하게 올렸어요. 원래 저희가 삼월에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약간 테스트 영상 느낌으로 이틀 만에 편집을 했죠.
음, 와. 그리고 원칩 챌린지 하려고 막 양배추 사고 생크림 사고 얼음 사고 아이스크림 사고.
근데 진짜 되게 힘들었던 게 아팠어요. 아파가지고 아, 이거 다시는 하면 안 되겠다라고 좀 생각을.
음,
아, 그거 알아요? 그거?
뭐
연칩 챌린지 영상이랑 지금 저희 얼굴이랑 되게 달라요. 그땐 둘이 되게 앳돼 보였어.
고작 육 개월 전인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육 개월 전인데 육 개월 사이에 이렇게 사람이 늙을 수가 있나 좀 생각이 좀.
그쵸.
아, 그리고 이제 와서 좀 말씀드리는 건데 그 촬영을 하셨는데 통편집이 되셨던 분이 계세요.
음. 경영 전략팀?
경영전략팀의 조영민 과장님, 죄송합니다. 저희가 네, 꼭 한번 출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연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저희가 막 힘든 것만 시키고 통편집해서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네요.
맞습니다.
아, 두 번째 컨텐츠가 이제 저희 가장 이슈가 됐던 자유복장 편입니다.
어, 사실 기대를 안 했던 컨텐츠예요.
근데 상구 씨는 기대를 안 하셨다고 하는데 저는 내심 뜰 것 같았어요. 마지막 임팩트. 그 황인대님이 곤룡표를 입고 세종대왕. 그 다음 그 마지막에 상현 씨랑 저희 후반에 했던 거.
음,
저는 그게 세 가지가 합쳐졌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서사 자체가 좀 재밌었어요. 그때 올리고 나서 한 자기 전까지 사백? 조회수가 사백이었나?
음.
근데 일어났는데 몇 천이 돼 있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음, 뭔데 커뮤니티에 뜨냐?
네? 막 친구들 연락이 와. 이거 너네 회사 아니야? 어.
약간 뭐 이런.
맞아요. 그 흔한 자율복장 회사의 근황 이런 식으로.
어, 맞아 맞아. 사실 편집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이 탄을 하자고 했는데 안 하더라고요. 안 하기 싫대요.
<laughs> 아니, 그렇게 몰아가세요.
네.
근데 여름 자유복장도 아, 다음번에 기대해주시면은 여름 자유복장.
카메라 끄면 안 한다고 하면서.
<laughs>
다음 영상이 사장님 영업하고.
음,
사실 사장님은 아닌데 저희가 어그로를 끌려고 사장님이라고 했고 이사님이죠 저희 사실.
그쵸. 이사님 영업하고.
멀티 엠엔에스 유아인 어, 신승호 부원장님을 저희가 이제 영업을 했는데 사실 이게 저는 제일 아쉬웠던 컨텐츠예요.
어, 유아인. 아, 왜 그래요?
편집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저희가 진짜 공을 엄청 많이 들였습니다. 그쵸?
음, 일 초에 네 개?
자막을 거의 한 어, 일 초에 네 개씩 아, 이런 반응은 없어가지고.
네. 음, 아무래도 녹즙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 녹즙의 부문장님을 영업하는? 그 다음 영상이 이제, 아, 어, 저 그거 너무 재밌었는데?
장난전화.
어떻게 보면 저는 비장의 카드라고 생각했는데?
장난전화가?
네.
오, 그래?
왜냐면 팀장님한테 장난 전화한다는 사...
주제 자체는 굉장히 신박했지.
오, 근데 좀 많은 조회수를 끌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혁훈님인가?
어, 혁훈님.
그분이 저희 팀장님 저격 스나이퍼 그런가?
응. 팀장님 왼쪽 공댕이가 큰가?
아니, 얘기하면 안 돼. 민감해 하시지 않아, 팀장님?
장난 아니야?
이제 다음이
다음이 뭐였죠? 아, 엽떡이다. 다음이 회사에서 몰래 엽떡 먹기.
엽떡. 어, 저 그 편이 레전드.
제일 재밌었어요?
네, 제일 재밌었어요.
근데 이거 엽떡을 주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 보니까 응 주작 이런 거 저희가 이 팀으로 온 지 얼마 안 되고 나서 진짜 몰래 먹었던 거예요.
어, 진짜예요.
춤도 사실 아 진짜 아무, 아무도 안 볼 때 주고.
음. 근데 저는 저 제가 라면 먹는 것도 좀 웃겼어요.
어, 맞아 맞아. 소리 내면서 어.
어, 그 소리가 그렇게 큰지 몰랐거든요. 근데 정말 회사를 다니면서 한번 사무실에서 몰래 엽떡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분명 다들 있으실 텐데.
아. 음. 음.
장난 아니야?
그 다음 뭐가 있죠?
만우절.
만우절이죠.
와, 만우절 할 얘기 많습니다. 저는 일단은 저희가 코스프레 의상 대여했죠. 팀원분들 다 섭외했죠, 저희가.
근데 놀라웠던 게 한 분도 거절을 안 하셨어.
그렇죠, 그렇죠. 아, 뭐 가끔 댓글 중에 시켜서 하는 불쌍하다, 뭐, 그 막, 어, 저희가 시켰고.
음, 저희가 시켰어요. 더구나 팀장님은 당일에 그 말씀드렸잖아요, 저희가.
<laughs> 당일에.
제일 인터뷰 뭐 재밌었던 분 계시면.
어, 저는 해리포터죠.
음.
해리포터 너무 귀여우시고.
음. 주제체 선배님도 어땠어요?
오! 그 디테일 있죠? 이거 붕대에 감아주신 거 하나, 하나하나 감아오셨어.
음. 못 보셨죠? 이거 하나하나 감아오셨어요. 어.
그건 코스프레 아니었잖아요. 의상 대여 아니었고 직접 입으시는 거 도복에 벨트 이거 하시고.
어, 어, 맞아, 맞아.
아무튼 정말 공을 많이 들였는데 몇만 예상했어요, 그때?
나 그때 진짜 한 십만? 우리 십, 십만에 구독자 삼천 명.
오, 저희 십만 떡상 기도했는데. 음.
그러니까 기도하고, 진짜 기도하고 잤어.
어, 진짜 기도하고 자고. 저 새벽에 깼죠? <laughs> 새벽 네 시쯤 깨가지고.
그랬지.
어, 근데 아직 늦지 않았다. 할로윈이 언제죠?
십일월.
그때 한번 저희 영상 그거 만우절 빼고 할로윈 데이 흔한 뭐 이렇게 잘 할로윈 데이 흔한?
어. 아. 응 주작, 요런 거. 다음.
이제 다음이
해병대 롤린? 그 해병대 롤린은 진짜 그 과장님들이 엄청 많이 그걸 해주셨죠.
댓글도 좀 재밌어. 댓글 맛집 아닌가요?
아, 다음에 취두부죠.
네, 취두부 몰카.
나 너무 힘들었어, 이때. 사실 첫 번째 때는 나 진짜 토할 뻔했어.
음, 또 했고.
토했어, 거의. 일 편의 레전드는 정인 선배. 아, 사실 상무님한테 할 때 진짜 무서웠어. 그때 약간 어 이거 좀 잘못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되게 잘 받아주셔가지고.
아, 좀 죄송하기도 했어요. 저희가 이 층에서 잠깐 이 취두부 뚜껑을 열고 뿌렸는데 다들 이제 난리가 나가지고 메신저로 이게 무슨 뭐 조리했냐.
이 층에 무슨 일 있냐고. 이거 어, 내가 취두부 되게 재밌게 만들었고 재밌게 보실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음.
그다음 역대급, 역대급, 역대급.
<laughs> 나블리 브이로그. 아, 본인이 역대급이래. 와, 올렸을 때가 아마 오월이었나요?
<laughs>
<laughs> 근데 촬영을 이월달에 했지.
혈패 입고 있어가지고 저는 연말에 올리려고 그랬거든요.
빨리 올- 어.
연말에 조회수 제일 낮아요, 내게.
<laughs>
왜 아무도 안 보는 거예요. 그 다음이 이제 샤인머스켓 먹방했던 영상인데,
그리고 나는 여기서 제일 재밌었던 거 우야호 과장님, 김현성 과장님이 졌는데 왜 박수 쳐요? 그 부분이 제일 웃겼어.
어, 나는 연기는 엄마가 떡받아서
아, 그것도 웃겼어? 오. 저희가 이게 시리즈예요.
촬영을 했고
샤인머스켓이. 먹방, 먹방해서 송, 어, 송이 됐고 그 다음에 공대생님과 콜라보.
송 만들고, 그렇죠.
샤인머스켓 야쿠르트가 대박났죠.
콜라게네. 없어서 못 파는데.
없어서 못 파는 그런 야쿠르트가 됐는데,
그 다음에 회사에서 술 먹방.
아, 회사에서 술 먹방. 근데 약간 나 그 영상을 못 보겠어.
저도요. 그 마지막에 저희 춤추는 거.
어, 그게 저희 되게 뻔뻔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카메라 꺼지면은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유일하게 안 보는 영상들 저거랑 나 매드몬스터.
춤 진짜 진짜 네. 어, 저는 봐요.
너 쟤 너 한 번도 안 했잖아. 너는 그거 보니까.
그리고 그 다음 망작 하나 있어요.
회사에서 망작? 아, 나는 망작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약간 썸네일 같은 거나 포즈에서는 조금 많이 반응이 왔었어요. 회사에서 멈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연출이 좀 들어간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니, 이거 당연히 연출이지. 이거
아 그리고 북한말 시켜가지고 뭐 후배들도 연락 왔어요. 잘 지내십니까? 언젠가 통일하면은 에이치와이가 뭐 북한에 진출 못할 일 있어요.
어, 해야지.
개성점. 어 말도 안 된다.
어떡하냐.
안녕하십니까? 다음 영상이 이제 아, 응, 응,
팀장님의 신입 체험기. 저희의 최애. 근데 이게 연출이 아니고 찐이에요. 또 이제 이게 사람마다 개그 포인트가 다 다르잖아.
응,
한마디 한마디가 웃기신 분은 별로 없거든.
음, 아, 그거 인정.
조준 팀장님이 말투부터 단어 선택까지 모든 말 한마디 한마디가 모든 게 진짜 내 취향이야.
음, 음, 결혼하셨어요.
아무튼 조현수 팀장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같은 팀 이제 공식 신입팀 선배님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이 아, 숨등명.
음, 야, 순등명 계속 하고 싶어요. 저는 뭐 평택공장편, 천안공장편, 강남지점편, 강북지점편, 부산지점편.
뭐 강남지점편, 뭐 부산지점편.
오,
근데 이게 사실 저희가 이제 사장님한테 들키게 되면서 이 컨텐츠는 여기서 조금 음 저희가 이제 엔딩을 끝내야 되는데 앞으로 아무튼 저희가 좀 약간 재미없는 컨텐츠로 찾아뵙더라도 막 악플 달지 마시고 댓글 좀 남겨주시고 약간 나블리 씨가 춤 한번 노래 한 곡이나 춤 한번 하면서 끝내죠.
음, 음, 아까 사과도 했으니까. 음, 음, 음.
랜덤으로 나오는 노래 내 핸드폰에서.
우와, 잘한다. 됐어요?
됐어?